이 그림책이 우리에게 주는 <clears throat> 의미, 우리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책을 통해서 무엇을 건져낼까? 뭐 이런 이제 고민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책 치고는 좀 길죠? <clears throat> 두껍고 얼마더라? 그래도 요즘 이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라면 <clears throat> 애들이 초딩이라면 백희나의 책들 정도는 특히 요즘 작품들 구름빵 뭐 <clears throat> 또 아 구름빵이 아니고 지금 이제 알사탕, 장수당 선녀님, 뭐 연이와 버들도령 이런 정도는 <clears throat> 이 집에 비치하고 있는 게 좋죠. <clears throat> 한번 읽어볼게요. 옛날 옛날에 연이라는 어린 여자애가 있었대. <clears throat> 실감나죠?
음.
아니 이 연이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미니어처로 만든 다음에 이거 야외 나가서 진짜 찍었나봐.
음.
그죠? 이 뒷배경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사진 기술도 뛰어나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옛날 옛날에 연이라는 여자, 어린 여자애가 있었대. 연이는 나이 든 여인과 같이 살았어. 유튜브 접속해보면 화면 보인다니까? 아, 이거 본다고? 나이 든 여인. 나중에. 보통 계모 뭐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백현에서 인터뷰를 보니까 나도 같은 생각인데 계모라고 다 나쁜 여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물론 친엄마 마음은 없지. 그래서 뭐 자기가 낳은 아들처럼 잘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뭐 학대하거나 이러지 않는 좋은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계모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나이 든 여인이라는 표현을 썼대요. 나이 든 여인은 연이에게 일을 아주 많이 시켰어. 연이는 그저 나이 든 여인이 시키는 대로 묵묵히 따랐지. 추운 겨울날이었어. 갑자기 나이 든 여인이 상추를 뜯어오라고 했어. 한겨울에 상추를 어디서 구해? 그래도 연이는 무작정 열심히 눈밭을 헤매 다녔어. 상추를 찾아서 말이야.
이 장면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원도 산골에 가서 이
음.
갑자기.
인형을 놓고 이제 눈밭에 누워서 직접 촬영한 그 장면인데요. <clears throat> 추운 날씨에 하루 종일 먹지도 못하고 걸어 다녔더니 연희는 그야말로 쓰러질 지경이었지. 해는 저물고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어디가 어딘지 분간도 가지 않았어. 연희는 일단 몸을 녹이며 쉴 곳을 찾았지. 그런데 마침 커다란 나무 밑에 작은 굴이 있는 거야. 연희는 그리로 살살 비집고 들어갔어. 좁은 굴은 좁은 길로 이어지고 좁은 길 끝에는 작은 돌문이 있었어. 돌문은 너무나 무거웠지. 하지만 이대로 있다가는 얼어 죽겠거든. 연희는 마지막 남은 힘을 모두 그려, 끌어모아 돌문을 밀었어. 그러고는 그 안으로 들어갔지. <clears throat> 세상에, 혹시 꿈을 꾸고 있는 걸까? 이거는 뭐지? 이건 그림인가? 이 배경은?
그림인 것 같은데.
그림 그려놓고 그 책을 펼쳐놓고 그 앞에 연희를 놓고 찍은 거지.
음.
분명 바깥은 한겨울인데 동굴 안은 따스한 봄날이었어. 햇살은 눈부시고 꽃이 만발하고 나비가 날고 새는 지저귀고. 극락이 있다면 이런 곳일까? 연희가 멍하니 서 있는데 저쪽 작은 집에서 이쁘게 생긴 도령 하나 걸어 나왔어. 도령은 연희에게 무슨 일로 이 찾기 힘든 곳까지 왔냐고 물었어. 연희는 상추를 구하러 왔다가 길을 잃었다고 대답했지. 도령은 연희 손을 붙잡고 자기 집 툇마루로 데려가 상추 걱정은 말고 일단 쉬라고 했어. 그러고는 부엌으로 들어가 쌀을 씻어 밥을 안치고 참기름 넉넉히 둘러 나물을 맛나게 무쳐서는 뜨끈한 국과 함께 상을 차려 내왔어. 편히 드세요. 연희가 밥을 다 먹자 도령은 뒷마당으로 연희를 데려갔어. 뒷마당에는 커다란 버드나무가 있었고 버들잎이 산들바람에 살랑살랑 날렸지. <clears throat> 도령은 버들잎을 한 줌 따서 빈밭에 뿌렸어. 그랬더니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고 눈, 눈 깜짝할 사이에 자라나 푸릇푸릇한 상추밭이 되었지.
도령은 연희에게 상추를 한 바구니 따주었어. 그러고는 마당에서 꽃을 꺾어주며 말했지. 귀하디 귀한 꽃이니 정말로 위급할 때 쓰라고 말이야. <clears throat> 살살이, 피살이, 숨살이라는 이름의 꽃이었어. 연희는 꽃을, 꽃을 소중히 품에 넣었어. 다음번에는 힘들게 돌문을 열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버들도령 버들도령 연희 나왔다 문 열어라. 그러면 내가 문을 열어줄게요. 버들도령이 말했어. 연희가 상추를 한 바구니 가져오니 나이 든 여인은 놀라 자빠졌지. 정말로 상추를 구해올 줄 몰랐거든. <clears throat> 어디서 요상한 요술을 부리지 않고서야 한겨울에 상추를 구해올 수 있을 리 없잖아. 그래서 다음날 또 심부름을 시켰지. 화전을 붙여놓고 시키니 진달래꽃을 따오라고 말이야. 연희는 싫은 내색 하나 없이 오히려 들뜬 표정으로 바구니를 메고 집을 나섰어. 어서 빨리 버들도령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거든. 버들도령 버들도령 연희 나왔다 문 열어라. 그러자 그 무겁던 돌문이 스르르 열렸어. 버들도령은 이번에도 연희에게 진달래꽃을 한아름 따줬지. 버들도령도 연희도 꿈에도 몰랐어. 나이 든 여인이 몰래 숨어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는 줄 말이야. 연희가 집으로 돌아와 화전을 붙이고 있을 때 나이 든 여인은 다시 집을 나섰어. 여인은 커다란 나무 밑 작은 굴을 찾아가 연희가 하던 대로 주문을 외웠지. 버들도령 버들도령 연희 나왔다 문 열어라. 문이 열리자 그대로 버들도령이 달려들어, 버들도령에게 달려들었어. 네가 감히 우리 연희를 깨우네? 그러고는 불을 질렀어. 모든 것이 까만 재로 변해버렸지. 작은 집도 너른들도 버들도령도 말이야. 다음 날 나이 든 여인은 연희에게 아무 일도 시키지 않았어. 연희는 몰래 밖으로 나왔지. 버들도령을 만나고 싶어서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런데 참 이상하지? 굳게 닫혀 있어야 할 돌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 눈이 부시도록 환한 빛은 다 사라지고 스산한 바람만 떠돌았어. 연희는 불안한 마음을 애써 누르며 안으로 들어갔어.
작은 집도 버들도령도 보이지 않았어. 시커멓게 타버린 재와 뼈만 남아있었지. 연이는 목 놓아 우는 대신 버들도령의 뼈를 하나하나 소중히 모았어. 그렇게 하면 죽은 버들도령이 살아 돌아오기라도 할 것처럼 말이야. <clears throat> 연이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그리 슬프지 않았어. 오히려 버들도령을 만나서 <clears throat> 도움을 받았던 일이 이상하게 느껴졌어. 연이에겐 그동안 좋은 일이 하나도 없었거든. 그래서 이런 기막힌 일이 닥쳤어도 그래 그러려니 싶은 거야. 그저 죽은 버들도령이 가여울 뿐이었어. 연이는 버들도령 곁에 뭔가 소중한 걸 놓아주고 싶었어. 하지만 연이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걸. 그때 버들도령에게 받은 꽃이 생각났어. 연이가 살살이 꽃을 살살이 꽃을 버들도령 발치에 내려놓으니 파란 꽃가루가 휙 휘날리며 도령의 뼈를 에워쌌어. 그러자 앙상한 뼈 위에 뽀얀 살이 붙기 시작했어. <clears throat> 다시 피사리 꽃을 바, 발치에 내려놓으니 빨간 꽃가루가 도령의 몸에, 몸으로 스며들었어. 그러자 온몸에 발그레하니 피가 돌기 시작했어. 마지막으로 숨살이 꽃을 내려놓으니 하얀 꽃가루가 도령의 콧속으로 쑥 빨려 들어갔지. 그러자 도령이 쌕쌕 숨을 쉬기 시작했어. 비로소 연이는 울음을 터뜨렸어. 커다란 눈물방울이 뺨을 타고 줄줄 흘러내렸지. 되살아난 버들도령이 연이의 눈물을 닦아주었어. 연이와 버들도령 주위를 맴돌던 꽃가루는 무지개가 되어 하늘까지 이어졌어. 두 사람은 무지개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 아마 그곳에서는 행복하게 잘 살고 있겠지? 나이 든 여인은 어찌 되었냐고? 그야 나이 들어 죽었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서 말이야.